서울 송파구의 한 아파트에서 갑자기 물탱크가 넘치면서 지하층이 물에 잠겼습니다.
한 아파트 변전실에 일 점 오 미터가량 침수됐습니다.
아파트 단지 관리실 지하 이 층이 침수됐습니다.
네, 저희가 이십사 시간 감시실에서 근무할 수 있으면 좋은데 근무 여건상 그럴 수 없고 뭐 민원이 발생할 수도 있고 시설물 안전관리도 있고 단지 내 청소나 제초, 어, 전지 이런 작업들을 하다 보면은, 어, 시설물에서 저희가 안전 감시를 할 수가 없는 상태인데.
저희 아파트는 정화조 어, 이물질로 인해서 넘침 사고가 빈번히 발생하였고 어, 특히 화재 걱정을 많이 하였는데 이 에스솔루션 설비를 설치하여서 어, 저 사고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졌고 특히 정화조 순찰을 하지 않아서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.
어, 제가 관리소장으로 근무하면서 그 근무 외 시간에 발생될 수 있는 비상사태, 그러니까 아파트 화재라든지 저수조 물넘침 사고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많았어요. 특히나 저희 아파트는 비상근무자가 없어가지고 더욱이 신경이 많이 쓰였는데, 그때 때마침 그 에스솔루션이라는 안전 시스템을 도입해서 제가 어디에 있든 또 쉬는 날이든 화재라든지 물넘침, 정전 사고 시 그 문자라든지 전화로 그 안내를 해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사고를 미연에 예방할 수 있었고요. 이로 인해서 마음이 많이 놓이게 되었습니다. 직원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상시 근무하는 것처럼 마음이 든든했습니다.